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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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laughs> 밀어 밀어. 아, 또 하루 쉬고 오니까는 키보드가 어색하군. 점화도 빠졌고. 아! 패시브 조금만 더 뒤져줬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안 돼. 여기까지 딜교 하고. 딜교 좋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리 안 해. 아, bottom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아, 정글이 이럴 때마다 bottom에 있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런 식으로 bottom에 정글 쳐먹고 있다가 죽어줄 것 같으면 뭐더러 저기 있어. 그냥 top에나 올라와. 답답해 진짜로.
쭈빼기.
나이스 샷. 아, 아까워. 공성룬이었으면 이겼을 것 같아. 그래도 뭔가 하루 쉬고 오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아. 그래도. 뭐야, 어디가? 왜 안 들어가? 이거 왜 안 도와줘? 왜 내 탓을 하고 있어, 이 개새끼가. 그 씨발 나한테 정치질이야. 나 감다가 핑 찍었는데 쌍놈 새끼. 아! 이런 멘탈 안 돼. 트리플 킬? 차차. 야, 뭐해? 뭐 하는 거야? 일단 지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려 그래. 다 되는 줄 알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만취민님 안녕하세요. 저기 내 것도 뺏어 먹으려고 사가지 없는 거. 아, 만취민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쁘지 않은 이각이었다. 블루 있니? 응, 김마리. 여기 이렇게 싹 숨어있다가 이거 안 지났어. 어! My god, 쉬바나! 쉬바나 딜 왜 이렇게 세? 몰래 칼날부리를 이렇게 돈 필요하다고 딱 핑 찍어준 다음에 주는군. 개념. 너무 빠른데? 아우! 야, 승전보! 오, 이거지. 돌아왔구나, 너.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살았냐? Nice shot, nice shot. 좋았어, 좋았어. 뭐야? 아, 미친 새끼. 조작. <laughs> 핸디캡이네.
인제랄까?
핸디캡이야? 야야야, 이거 도와줘라, 씨발. 이게 그냥 죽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빠지면 되는 거 아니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위루 쉬바나. 한 대. 아, 깔끔했다.
미니언 생성까지
나이스.
나이스 샷. 아, 잠깐만, 이거 늦었.
에코 노스펠. 좀 잡아야 돼. 나이스. 가는 가는 가는. 길게 길게. 천천히 천천히 길게. 레이스. 저도 가는. 에코 너무 많아. 에코 노스. 가는 중.
나이스. 뿌껴뿌껴 오래 뿌껴뿌껴 경험치 먹지 마. 뿌껴
하지 말라.
뿌껴 뿌껴 경험치 먹지 마.
하지 마, 이 개!
뿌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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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껴. 아, 포탑 따라 방벽 먹자. 방벽 먹자.
이거 용 바로 쳐도 되는데.
꾸꾸꾸.
야야야야야야, 앞에 씨발.
쭈빼기.
<laughs> 이 정도.
가는 중, 가는 중. Airbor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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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rborne.
아, 아이고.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잡아야 돼.
아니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조금 굽다.
그만, 그만.
잠깐만, 저 이거 나이스.
끌고 가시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어어.
나이스 샷. 하루 쉬고 왔더니 폼 돌아왔구나, 너. 하루 쉬고 왔더니 폼이 돌아왔어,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잠깐만, 혼자 또 떴다. 바로 나가네.
왜?
바로
와, 이걸 이렇게 맞춘다고?
해볼게, 그냥.
까비. Nice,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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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Nice, mid, mid.
어?
오, 뭐야.
<laughs> 한 방.
아, 녹턴아.
어, 잠깐만. 텔 싹 가능. 타워 그냥 치면 돼요, 이거. 이거 혼자서 먹어? 미드랑 둘이 먹어지나, 저거?
이거.
이거 갈만한데요? 네.
가자, 레시아.
아하, 나이스. 이거 무리 쳤지, 솔직히.
아, 진짜 자꾸 도움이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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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까지, 거기까지 빠지고. 빠지면 돼요.
아, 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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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 걱정, 걱정, 뺀, 뺀, 뺀.
자, 억제감. 와, 우리 불룡 4개 주문력 474 뭐야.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야, 그거 쇼하지마, 쇼하지마.
이거 엄청 빨라서.
개빨라, 개빨라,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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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그만, 그만, 이거 에반데?
할만해요, 할만해요.
궁원, 궁원, 궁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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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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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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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laughs> 밀어, 밀어.
미는 중, 미는 중. 어.
오케이. Oh my God. 아, 이게 모데지, 이게 텔이지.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와. GG.